야구장에서 벌어진 초유의 사태, 강민호와 일루심의 격렬한 충돌, 그 숨겨진 진실은? 2025년 6월 20일 부산 사직구장. 이날 전국에 내린 비로 대부분의 야구 경기가 취소된 가운데 유일하게 사직구장만이 단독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궂은 날씨 속에서도 야구 팬들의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했던 그곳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전례 없는 포수와 일루심 간의 벤치 클리어링, 그 중심에는 삼성 라이온즈의 베테랑 포수 강민호 선수가 있었습니다. 폭풍전야, 팽팽했던 경기 흐름과 결정적인 한방. 경기는 롯데가 2대1로 근소하게 앞선 8회 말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삼성의 마운드에는 마무리 투수 김재윤이 올라와 있었고 롯데는 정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정훈은 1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김재윤의 직구를 연이어 받아쳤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에 이어 2구째 정훈의 방망이가 멈칫하는 듯 보였고 볼이 선언되었습니다. 이때 강민호는 일루심 차정구 심판에게 체크 스윙 여부를 문의했지만 일루심은 주심과 마찬가지로 노스윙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풀카운트 상황, 6구째 145km의 몸쪽 직구가 들어왔습니다. 정훈은 이 공을 놓치지 않고 통타, 좌측 담장을 훌쩍 넘기는 비거리 125m의 쐐기솔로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롯데는 이 홈런으로 3대1로 앞서 나가며 승기를 굳히는 듯했습니다. 불씨를 당긴 한마디, 격분한 강민호, 그를 말리는 동료들. 정훈의 홈런 이후 삼성은 김민성 선수를 삼진 처리하며 한숨 돌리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타자 한태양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려는 순간 경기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강민호가 갑자기 한태양 선수를 뒤로 한 채 일루심 차정구 심판을 향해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평소 온화한 성격으로 알려진 강민호의 격분한 모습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강민호는 금방이라도 일루심에게 달려갈 것처럼 격앙된 모습을 보였고 이영재 주심과 삼성 투수 김재윤, 이종욱 3루 주루 코치 등이 황급히 강민호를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강명구 삼성 1루 주루 코치와 구자욱 등 다른 삼성 선수들도 차정구 일루심을 막아서며 두 사람 사이의 물리적 충돌을 막았습니다.
야구장에서 포수와 일루심이 이토록 격렬하게 언쟁을 벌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사상 초유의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양측이 서로 달려들 것처럼 감정이 격화되는 경우는 더욱이 전례가 없었습니다. 숨겨진 갈등의 서막, 체크 스윙 논란, 그 이상의 무언가? 겉으로 보기에 강민호가 격분한 이유는 정훈 선수의 타석에서 발생한 체크 스윙 판정에 대한 불만 때문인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강민호는 2구째 정훈의 체크 스윙을 노 스윙으로 판정한 일루심의 결정에 대해 불만을 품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경기 후 이순철 해설위원 역시 강민호가 정훈의 체크 스윙이 아닌가 차정구 일루심에게 물었고 불만이 있었던 모양이다. 그때부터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체크 스윙 판정에 대한 불만만으로 강민호가 이토록 격렬하게 반응했을까? 현장에서는 또 다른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강민호가 일루심에게 체크 스윙 여부를 문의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욕설 등 부적절한 언행이 오갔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이례적인 상황임에는 틀림없었습니다. 강민호의 변신, 온화한 베테랑에서 분노의 화신으로. 이번 사태가 더욱 충격적이었던 이유는 그 중심에 강민호 선수가 있었다는 점 때문입니다. 강민호는 올 시즌 삼성과 롯데의 벤치 클리어링 과정에서도 특유의 친화력을 바탕으로 양팀 사이에서 화해를 주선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화해의 아이콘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2008 베이징 올림픽 당시처럼 격분하는 모습은 최근에는 보기 드물었습니다. 그랬던 강민호가 이토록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격앙된 모습을 보인 것은 그만큼 상황이 심각했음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침묵하는 구단, 미스터리만 증폭되다. 강민호의 돌발적인 행동에 삼성 구단 관계자들 역시 난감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라운드 상황에 대해 구단 측의 설명이 나오기 마련이지만 삼성 구단 측은 이날 강민호의 행동에 대해 극도로 말을 아꼈습니다. 2차전 감독 브리핑 때 감독님께서 설명하실 것 같다는 짧은 답변만 남긴 채 함구했습니다. 구단의 이러한 침묵은 오히려 이번 사태에 대한 궁금증과 의혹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과연 강민호와 일루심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갔던 것일까요? 구단이 섣불리 입장을 밝히기 어려운 숨겨진 진실이라도 있었던 것일까요? 판정의 공정성 논란, KBO의 숙제. 이번 사태는 비디오 판독 도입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한국 프로야구의 현주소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KBO는 체크 스윙에 대한 비디오 판독 도입을 논의 중이며 빠르면 후반기, 늦어도 내년에는 도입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이번 강민호와 일루심의 충돌은 판정의 공정성에 대한 선수들의 불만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이러한 불만이 극단적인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명확하지 않은 판정 기준과 심판의 주관적인 판단이 불러올 수 있는 갈등은 언제든 재발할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 요소로 남아있습니다. 끝나지 않은 이야기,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가? 강민호와 일루심의 격렬한 충돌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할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경기 결과뿐만 아니라 선수와 심판, 그리고 팬들에게까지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심판의 권위와 판정의 공정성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찾아야 할까요? 그리고 선수들의 감정적인 반응을 어떻게 이해하고 포용해야 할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단순히 비디오 판독 도입을 넘어 선수와 심판, 구단, 그리고 팬들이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다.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인간의 희로애락이 담겨있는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그 드라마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합니다. 강민호와 일루심의 충돌은 과연 누구의 잘못이었을까요? 혹은 잘못의 주체를 가르는 것이 과연 중요한 일일까요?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궁극적인 질문은 과연 한국 프로야구의 미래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것이 아닐까요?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